반갑습니다. K명상TV 오버입니다. 지난 시간에 금촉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금촉 수련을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생기는 여러 어려움들이 있고 스트레스가 있죠. 예를 들어서 몸에 통증이 있으면은 피하죠. 어떤 스트레스가 와도 힘들고 괴로울 때 그 상황을 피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몸의 통증, 스트레스, 이 상황의 어려움으로부터 우리가 피하는 것이 아닌 그것을 극복하는 것, 그것을 넘어서서 그 스트레스나 통증으로부터 자유로움을 얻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 힘이 성공을 만들어 가는데요. 그래서 금촉 수행은 자신이 한계를 넘어 성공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훈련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촉 수련의 한 방법으로 한 동작을 십 분간 유지하는 훈련을 함께 할 건데요. 손을 이렇게 들고 있을 겁니다. 손을 들고 마치 어렸을 때 학교에서 선생님께 벌 받을 때 이렇게 손을 들고 있었던 것과 좀 약간 흡사하죠. 하지만 이 동작을 내가 선택해서 저와 함께 십 분을 가만히 멈추고 있는 겁니다. 통증이 느껴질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어, 예를 들어서 오십견이 있는 분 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관절이 무리되지 않도록. 그렇지 않고 어깨나 어떤 근육의 통증이라면 최대한 가만히 멈추고 바라보세요. 그리고 호흡을 편하게 조절하시면서 그대로 멈추고 있다 보면 어느 순간에 통증이 사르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처음에는 힘들어서 십 분을 못 견디는 분도 계실 테지만 반복해서 훈련하시다 보면 십 분이 쉬워지고, 그리고 십 분이 쉬워진다는 이야기는 몸의 에너지의 순환이 점점 좋아져서 깊은 에너지의 흐름 속에 깊은 단전호흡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내 기적인 상태, 육체 상태가 된다는 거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함께 연단 십 분을 함께하는 금촉 수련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는 편하게 의자에 앉으셔도 됩니다. 혹은 바닥에 앉으셔도 되고요. 혹은 서서 하셔도 됩니다. 편하게 앉든 서든 편안한 자세에서 손을 이렇게 하늘을 받친다는 마음으로 다 들어줍니다. 이 자세를 가만히 유지를 하는데요. 자세를 이렇게 유지하고 있으면서 무엇을 하시냐면 가만히 손바닥서부터 팔의 느낌, 어깨의 느낌, 가슴과 복부, 아랫배 단전까지 그 느낌에 집중하며 가만히 멈추고 있습니다. 자세를 잡으셨으면 이제 눈은 편안히 감아주시고 손끝과 손바닥, 손목에서 발꿈치 어깨로 내 팔 구석구석에 드는 느낌을 느낍니다. 어깨에서 가슴으로, 명치와 복부 단전으로 에너지가 흘러내려 단전까지 연결된다 상상하시고 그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편안한 호흡을 합니다. 자세를 유지하다 보면 통증이 느껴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 느낌을 가만히 느끼고 바라보며 편안한 호흡을 합니다. 한 자세를 유지하며 멈춰 있을 때 어느 순간 통증점이 느껴집니다. 그 통증이 느껴지는 순간에 통증으로부터 도망가거나 피하지 않고 가만히 통증을 마주합니다. 통증을 가만히 마음으로 바라보며 편안한 호흡을 합니다.
통증으로부터 피하거나 도망가지 않고 가만히 바라보고 호흡하며 내 안에 통증을 견디는 인내심이 커지고 통증을 넘어서는 의지력이 커져갑니다. 견디기 힘든 통증이 있으시면 잠시 내려서 휴식을 취한 후에 다시 하셔도 됩니다. 통증을 넘어서겠다는 마음으로 통증을 견디시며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몸에 맞게 무리하지 않도록 합니다. 들고 있는 팔이 조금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가능하면 움직이지 않도록 가만히 머물러 보시고 몸에서 일어나는 뜨거운 열기가 생기는 것을 느끼는 분도 있습니다. 몸에서 일어나는 욕망이나 몸에서 일어나는 고통이나 여러 육체의 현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오감으로부터 생기는 욕망을 조절하고 다스릴 수 있는 것, 육체에서 일어나는 통증에 끌려가는 것이 아닌 그 통증을 바라보고 다스릴 수 있는 것, 금촉은 오감을 넘어서 마음의 힘을 키우고 내면의 중심을 잡는 훈련입니다. 몸이 훈훈해지며 점점 호흡이 깊어집니다. 통증을 느꼈던 지점의 통증이 점점 녹아지며 호흡이 단전으로 깊게 일어나는 분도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느끼며 이렇게 이야기해 봅니다. 내 몸은 내가 아니라 내 것이다. 내 몸은 내가 아니라 내 것이다. 내 몸은 내가 아니라 내 것이다. 육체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닌 육체의 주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훈련, 이것이 금촉 수련이 됩니다. 다시 한번 손끝에서부터 어깨, 가슴 단전으로 내 몸의 느낌에 집중해 보시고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쉬고 다시 깊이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 다시 한번 깊이 들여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손끝부터 긴장을 풀어주며 천천히 내려줍니다. 천천히 내려 손을 무릎 위로 가만히 어깨에서 손끝까지 팔에 느껴지는 느낌을 느낍니다. 그리고 가슴에서 단전으로 편안하고 깊은 호흡이 느껴집니다. 다시 한번 몸을 느끼며 자신의 몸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몸은 내가 아니라 내 것이다. 금촉 수행을 통해 진정한 몸의 주인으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숨 들여 마시고 상체를 깊게 숙이며 이사이로 다시 한번 깊이 들여 마시고 상체를 숙이며 이사이로 한 번 더 깊이 들여 마시고 숙입니다. 이사이로. 네, 아주 너무 잘하셨습니다. 팔을 들어서 이렇게 털어줄까요? 어깨에서 손끝까지 긴장됐던 근육에 자유로움을 주며 툭툭툭툭 털어줍니다. 네, 좋습니다. 손끝이 찌릿찌릿한 느낌도 있으시죠? 그리고 기운이 흐를 때 느껴지는 편안함이 있습니다.
혹시 많이 통증이 있으셨나요? 네, 저도 통증이 있었는데요. 통증이 있을 때 그 통증으로부터 피하는 삶을 우리는 많이 살게 됩니다. 하지만 통증을 바라보고 넘어서는 훈련, 이것이 금촉 훈련이고, 금촉을 통해서 육체에서 일어나는 여러 느낌, 오감, 그 느낌과 오감에 끌려가는 것이 아닌 그 느낌과 오감의 주인으로서의 나를 회복하는 것, 이 훈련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생활 속에서 어떤 어려움이나 혹은 통증이나 이런 불편함이 우리에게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그런 상황에서 그것을 피하거나 도망가는 것이 아닌 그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힘, 그 힘이 생길 때 우리는 삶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 운동을 이제 열심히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그런 운동을 하는 것이든 혹은 삶에서 여러 부딪힘이 일어나는 것이든 그때 오는 어떤 한계점, 통증점을 극복할 수 있도록 훈련해 가자. 그리고 그때 우리 내면의 힘이 생기며 이 육체의 진정한 주인됨을 회복하게 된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고 어떻게 보면 더 긴 시간인데요. 함께, 어, 한 자세를 유지하며 몸을 바라보는 금촉 수련, 또 이것을 연단이라고 부르는데요. 연단의 시간을 함께 가졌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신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도록 통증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자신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